윤일록 선수가 그라운드에서는 굉장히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줬는데 인터뷰를 보니까 참 수줍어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근데 김 기자님, 이거 무슨 공을 갖고 계신 거예요?
네, 윤일록 선수가 황금축구화 이제 애청자를 위해서 준비한 직접 한 사인의 그 사인볼이거든요.
네. 오. 직접 사인을 한
네.
네, 제가 갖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지만
거예요? 와.
네.
네.
오늘 이제 퀴즈 정답자 중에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 이 사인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다, 좋다. 네.
인터뷰할 때는 상당히 수줍어하지만은 글씨의 힘은 대단한 것 같아요.
네,
<laughs>
어우, 네, 필체가 거의 그 추사체에 가까웠거든요.
필체가 약간 네, 일록체라고요?
와,
네,
네.
멋있다.
갖고 싶습니다.
네.
네,
<laughs>
탐나는데요?
여러분이 가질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바로 퀴즈를 제가 냅니다.
네.
네.
윤일록 선수가 좋은 활약을 보여주면서 여러 가지 별명이 있는데요.
네.
네.
살짝 드러나는 치아 때문에 드록바 선수와 닮았다, 이런 얘기가 있어서 일록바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고요.
네.
네.
또 탤런트 임시완과 닮았다고 해서 윤시완이라는 별명도 있습니다.
아, 드록바와 임시완 너무 차이가 큰 거 아닙니까?
네, 비교 체형 극과 극이죠.
<laughs>
자, 그리고 세레모니 과정에서 걸그룹 스텔라의 의상과 비슷한 모습이 포착되면서 붙여진 별명이 스텔록입니다.
네.
지금 제가 별명 세 가지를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중에서 윤일록 선수가 가장 좋아하는 별명은 무엇일까요? 다시 한번 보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 일록바, 2번 임시완을 닮았기 때문에 윤시완, 3번 스텔록.
너.
이 중에서 이제 정답을 맞히셔서 보내주시면 되겠죠?
네.
네, 정답은 다음 주 윤일록 선수 인터뷰 2탄에서 공개가 됩니다. 정답 맞춰주실 분들은 황금축구화 게시판이나 또 페이스북, tbs 풋볼을 통해서 참여해 주시고요. 그리고 황금축구화에 대한 시청 소감도 좀 많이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